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왕성교회 유치부 예배가 곧 시작됩니다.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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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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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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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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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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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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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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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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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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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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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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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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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영상으로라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 코로나 상황 가운데 밖에 놀지도 못하고 항상 집에서 예배드리거나 놀고 아버지 다른 무언가를 하지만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 조금 더 버틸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집에서라도 모든 하는 것들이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보살피는 부모님과 교사들과 우리 목사님들도 더욱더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힘들고 연약하지만 그들 가운데 더욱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힘든 시간과 이 힘든 상황들을 같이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이 연약한 우리 주님의 종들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도 더욱더 힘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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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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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요한일서 4장 21절 말씀. 아멘.
왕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같이 한번 올라가 볼게요. Go! Go! Go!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을 자주 괴롭히는 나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죠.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요. 다른 사람보다 훨씬 키가 큰 거인이었고 두꺼운 갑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싸움도 아주 잘했어요. 골리앗은 커다란 창을 들고서 이스라엘 군대에게 소리쳤죠. 누구든지 나에게 덤벼봐라. 내가 다 없애버리겠다. 자신 있는 사람은 나오라. 무서워.
이스라엘 군대는 골리앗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고만 있었어요. 그때 용감하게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선 소년이 있었죠. 그 소년이 누구였죠? 네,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깔보는 골리앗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울왕을 찾아가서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너 같은 어린아이가 어떻게 골리앗과 싸울 수 있단 말이냐? 골리앗이 얼마나 싸움을 잘하는데 골리앗과 싸우면 너는 죽을지도 몰라. 하지만 다윗은 용기 있게 말했어요. 저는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아버지 양을 지키면서 양을 잡아먹으러 온 사자나 곰과 여러 번 싸워 이겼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해주셨죠. 그래서 제가 골리앗과 싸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거라 믿어요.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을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달랐어요. 다윗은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골리앗은 어떻게 되었죠? 이야, 골리앗을 다윗이 쓰러뜨렸어요. 정말 어린 소녀 다윗은 돌멩이 하나로 칼과 창을 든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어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죠? 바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워 이겼어요. 골리앗을 이겼다는 그 소식을 듣고 함께 기뻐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이에요. 요나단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윗의 용기가 너무너무 멋져 보였어요. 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나단의 마음은 서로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둘은 친구가 되었어요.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리고 언제까지나 변함없는 친구가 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다윗에게 아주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 왕은 왜 다윗을 없애려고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이 사울보다 더 대단해. 우와, 다윗이 사울 왕보다 더 멋져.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사람들이 칭찬했기 때문에, 사울왕보다 더 칭찬했기 때문에 사울왕은 다윗이 미워졌어요. 그래서 다윗을 없애버리려고 했어요. 사울은 요나단에게 말했어요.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잡아오너라. 내가 다윗을 없애버리겠다. 사울의 말을 들은 요나단은 어떻게 했을까요? 요나단은 사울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다윗에게 사울이 그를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의 도움으로 도망갈 수 있게 되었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말했어요. 사랑하는 친구야, 조심히 잘 가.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계시니 우리의 우정은 언제나 변함없을 거야. 다윗은 요나단과 인사를 나눈 뒤 사울을 피해 멀리 도망갔어요. 이렇게 요나단은 어려운 처지에 놓인 다윗을 온 힘을 다해 도와주었어요. 요나단은 왜 그렇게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온 힘을 다해 도와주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해야 돼요. 교회에 와서 엄마가 안 보여서 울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친구야 울지 마. 친구야 괜찮아. 나와 함께 있자. 나랑 같이 놀래? 이렇게 도와줄 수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고 싶은가요? 그렇게 대답하는 어린이들은 옆에 있는 친구가 있다면 쓰다듬으면서 한번 말해보세요. 동생이나 언니나 오빠나 혼자 예배드리지 않고 같이 있는 친구들 한번 쓰다듬어 보세요. 만약 없으면 엄마를 한번 쓰다듬어 보세요. 아빠를 한번 쓰다듬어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를 사랑해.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도와주고 사랑하는 온 마음을 다해서 도와주는 멋진 왕성교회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헌금을 위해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이 말씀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드린 이 작은 예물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또한 이 예물을 드린 우리 친구들의 가정과 그리고 모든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もっと後ろからだね。
もうちょっと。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